어차피 우승은 나인원. 이 말에 딱 맞는 구단주입니다. 결국 마지막까지 1위 자리를 뺏기지 않고 굳건히 지켜가면서 오늘 이 시즌 1의 최종 우승자가 되셨습니다. 자, 큰 박수로 오늘 나인원 구단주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나인원 구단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또 준비된 트로피가 있습니다. 바로 전달드릴 텐데요. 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또 1등을 하게 되셨는데요. 자, 오늘 또 꽃 목걸이도 씌워드릴 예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나 잘 어울리세요. 너무 화사하시고요. 이 꽃 목걸이가 아주 잘 어울리십니다. 자, 나인원 구단주의 우승 소감 바로 한 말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동안 항상 온화한 표정으로 항상 차분하고 침착하게 저희에게 좋은 전략들을 많이 챙겨주셨지만 오늘만큼은 굉장히 떨리기도 하고 또 우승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1위를 지켜내기가 정말 쉽지 않으셨을 텐데요. 지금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인원 구단주님.
네?
예.
네. 기쁩니다. 기쁘고 현자의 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잠시 이 꽃 목걸이를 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소감이라고 한다면 뭐 거창하게 말씀드릴 것까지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사실 여러 가지 처음 시작했을 때 사실 제가 이 방송에 출연하는 게 적절한가라는 고민도 많이 했었고, 사실 이제 와서 좀 말씀드리지만 정말 많은 정말 능력 있으신 분들이 정말 유능하신 분들이 함께 출연을 하면서 그 안에서 꼴찌만 하지 말자, 좀 뒤처지지만 말자라는 생각으로 많은 종목을 좀 준비해 왔었고, 실제 그러한 어떤 과정들을 여러분들께 좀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각각의 종목군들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방송을 통해서 그 종목을 매수 매도해서 수익을 낸다라기보다는 더 나아가서 실제 어떤 재료 또는 기술적 분석 또는 어떤 수급이라든지 또는 앞으로 기대되는 어떤 특정 사안들 또는 시장의 지금 현재 주도 섹터라든지 테마, 이 각가지 흐름에 맞춰서 각 종목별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좀 해드렸었는데, 실제 제가 의도했던 바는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고 또 그에 대한 어떤 투자의 참고로 삼으시기보다는 본인의 어떤 실력 향상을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홀로 매매를 함에 있어서 상당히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앞서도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머니투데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된 지가 사실 몇 개월 되질 않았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게 된다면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외롭게 정말 PC 앞에서 정말 수많은 모니터 앞에서 외롭게 좀 거래를 하다 어떠한 우연한 계기를 통해서 이곳을 찾게 되었고 또 여러분들께 저희 이름과 또 얼굴을 이제 공개해드리고 여러 가지 사안들에 대해서 그리고 실전 매매에 대해서 정말 구체적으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보고 느꼈던 것과는 조금 다른 식 또는 다른 관점에서 많은 이야기가 나가다 보니까 사실 생소하시거나 이해가 안 되시거나 오히려 조금은 비아냥된다든지 또는 좋지 않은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지껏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은 실전적으로 단기적인 어떤 데이 트레이딩부터 시작해서 스윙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중장기적 어떤 추세 추종의 어떤 매매까지 겸할 수 있는 모든 사례를 다 보여드렸고 그에 따라서 실제 정말 절박하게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 분들께 적지 않은 어떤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이 프로그램이 시즌 1을 종료하고 나서 시즌 2까지 좀 나아가면서 또 한 번 더 치열하게 어떤 수익률 경쟁이라는 것이 이제 생겨나게 될 텐데 이번에도 다음 시즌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꼴찌를 하지 말자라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이전처럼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진심이 가득 느껴지는 수상 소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처음에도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각오를 얘기하실 때도 아, 꼴찌만 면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마지막까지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또 차분하게 저희에게 잘 또 선수 영입들을 잘 해주셔서 마지막까지 1등을 잘 하게 되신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을 들어보니 정말 외로운 순간들도 많으셨을 거고요. 홀로 쌓아오신 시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요. 우리 애청자분들께서 벌써 이 채팅창이 굉장히 뜨거운 거 보니까요. 다들 진심을 담아서 함께 또 축하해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또 오늘 너무 귀한 시간 1등을 함께 축하해주는 시간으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가 축하만 하면서 50분을 보내기에는 너무 또 아쉽고 아까운 시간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특별히 준비한 시간이 있습니다. 오늘 또 무료 방송까지 특별하게 이 모든 전략들 알차게 알차게 담아서 함께해 주실 텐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우리 나인원 구단주에게 조금 더 궁금한 점이 있다, 이 수상을 할 수 있었던, 1위를 할 수 있었던 비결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노란톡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샵 0988번 활짝 문자번호 열어둘 거고요. 나인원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함께 또 소통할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두었습니다. 들어오실 땐 비밀번호 7777번이니까요. 잊지 말고 입력하셔서 꼭 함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노란 활짝 열어둘 거고요. 저희는 계속해서 또 그런 무방 주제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단주님, 오늘은 더 알찬 시간들 준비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동안도 많은 전략들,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많은 팁들을 전해주셨는데 특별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5월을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또 6월장을 앞두고 해주실 수 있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우승자와 함께할 수 있는 전략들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는데요. 무방 어떤 내용 준비되어 있을까요?
자, 일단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방송이 시작되고 난 이후로 지금 현재까지 1위를 기록을 해왔습니다. 사실 1위라는 것은 저에게 큰 의미를 두지 않고 단지 앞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대표적인 각각의 종목군들, 사실 어찌 보면 절박하시거나 지금 이제 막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모범적인, 그리고 어떤 배움에 있어서 깨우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례가 될 수 있는 종목군들을 하나하나씩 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찌 본다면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 엄청난 힌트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종목의 주가 방향성 또는 내가 방송을 보고 났으니까 이 종목 무조건 다음날 사야겠다, 뭐 이런 생각들로 가득 차신 분들이 참 많았던 걸로 생각을 하는데, 이번 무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야지 누군가의 의지를 받지 않고 이곳저곳에서 흘러나오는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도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고 홀로 종목 발굴과 그리고 진입과 그리고 매도, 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 개발, 실력 개발을 위한 중요 내용들, 그리고 그 방법론에 대해서 하나씩 이야기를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오늘 무방 같은 경우는 또 특별한 게스트가 함께 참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하시면서 잠시 뒤 10시까지도 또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포털 검색창에 여의도 주식왕이라고 검색 한 번만 해주시고요. 바로 홈페이지 들어오실 수 있을 겁니다. 들어오셔서 아래로 쭉 내려가 보시면 방송 입장 버튼 깜빡이고 있을 거거든요. 이 버튼 클릭하시면 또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방에서 준비된 내용 외에 저희가 이 본방송 시간에도 굉장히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아주 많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치열한 대결 속에서 1위를 지켜낸 비결 또 함께 풀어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잠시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수익열전! 여러분, MTN에서 뜨거운 종목 열전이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위원들이 직접 구단주가 되어 종목들로 구단을 꾸리고 관중들과 함께 실시간 소통은 덤! 구단주들이 뽑은 히든카드 종목까지! 뭐예요? 빨리 응원하러 가야죠. 여러분, 빨리 응원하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즌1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지만 또 시즌2, 이어질 시즌2도 함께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계속해서 시즌1의 우승자 나인원 구단주와 계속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라운드 열고 최종 우리 선수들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필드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열심히 활약을 해줬던 선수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신라SG도 37%가량의 수익률을 잘 챙겨줬고, 자, 랩지노믹스, 엔지캔 생명과학, 명예의 전당에 갔던 선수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좀 살펴볼 텐데요. 지금 가장 빨리 그리고 가장 잘 뛰어줬던 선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SG 37.93%, 한 38% 가까운 수익률을 챙겨갔던 선수인데요. 자, 이 선수 저희가 어떻게 영입이 됐었고, 그동안 어떤 흐름을 보여줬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일단 신라SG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정치 테마주죠. 정치 테마주로서 시장에서 부각이 되었었고 또 그와 관련된 이슈, 앞으로 예견되는 이슈 자체가 무상급식. 항간에 많은 분들이 미미 무상급식에 대한 이슈가 있었고 또 그와 관련된 시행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지만 정부 차원에서 전국적으로 말 그대로 대한민국 전체가 무상급식에 대한 어떤 가능성, 또 더 나아가서 신라SG 같은 경우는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았던 것이 일본에서의 어떤 오염수 배출, 이와 관련된 이슈도 함께 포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에 어떤 이슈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당시의 시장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면 약세권 내에서 시장이 코스닥이 신고가를 갱신할지 말지 상당히 좀 어려웠던 시장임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 중에 있어서 앞서 여러분들께 지금 잠시 후 차트를 좀 보여드리게 될 텐데 실질적으로 2021년 1월과 2월 달에 좀 발생했던 그 당시 잠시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월부터 2월까지 어떤 강한 상승 파동을 좀 보여줬습니다. 1차적으로 많은 분들께서 시장에서 급등주 위주로 좀 많이 거래를 하시는데 저 역시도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이 어찌 보면 수익률 경쟁이다 보니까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든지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투자에 임하신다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행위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였었고, 그에 따라서 되도록이면 단기간 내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편입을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좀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런 과정 중에 있어서 신라에스지는 지금 현재는 이미 거래량을 상당량 죽여놓고, 말 그대로 줄여놓고 지금 현재 횡보 구간 내에서 특별한 이슈 또는 특별한 변동성을 보여주지 않고 있지만, 앞서 2021년 1월부터 2월까지의 상승 파동 1파 이후에 충분히 전고점을 돌파해보거나 또는 사실상 try라고 이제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돌파 시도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체결 움직임, 거래량을 보여줬습니다. 더 나아가서 많은 분들이 시장에서 어떤 주식 트레이딩, 투자를 하실 때는 항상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거래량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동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20일, 그러니까 올해 초에 발생했던 1파의 어떤 거래량, 거래대금, 그리고 그 당시에 체결됐던 물량들, 그리고 그 물량들이 특정 창구로 유입되었을 때 그것이 어찌 본다라면은 특정 창구에서 다른 창구로 이동을 해가지고 실제 시장에서 출회되는 경우도 있겠으나 그만큼의 수량이 시장에서 실제 출회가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동종목을 여러분께 이 방송을 통해서 4월 초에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게 되었고, 단기간 내에 강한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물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시장의 운이 좀 따라주어야 되는 부분들도 분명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일본 내에서 발생했었던 오염수 방출이라든지 또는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정치 테마주로서의 어떤 부각이 되는 과정 중에 있어서 차기 대선에서 유력시 되고 있는 특정 인물에 관련된 그리고 예상이 되는 주요 정책 중 하나가 역시나 마찬가지로 시장이 좀 통했었고, 또 그와 관련된 이슈로 단기간 내에 강한 시세를 좀 보여줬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찌 본다라면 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나 잘 못하는 것이 매도입니다. 동종목 4월 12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윗꼬리 달고 사실상 하락세를 좀 보여줬던 과정을 보여줬는데, 그 다음날 마이너스 2%로 갭하락을 보여주면서 큰 소위 말하는 장대 음봉의 형태를 좀 보여줬습니다. 실질적으로 매도의 시점을 놓고 보게 된다라면은 직전 고점이죠. 앞서 1월 달에 어떤 파동, 즉 1월 28일자의 고점대를 돌파하고 난 이후에 해당 가격을 이탈치 않는 모습을 횡보 또는 박스권 내의 어떤 변동성을 보여준다 할지라면은 사실 보유해도 크게 무방한 자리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다만 이내 무너뜨리는 자리, 즉 전고점 돌파를 해냈지만 그것을 유지해 나아가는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대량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던 그 시점, 분봉상으로 보시게 된다라면은 아마도 대량의 거래가 발생한 이후에 다시 한번 횡보하고 또 한 번의 재차 대량의 거래를 일으키면서 하락을 보여주는 계단식의 어떤 하락세를 확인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전형적인 비중을 줄여가면서 분할 매도를 해야 될 그런 어떤 시그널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통해서 한 가지 배우셔야 될 점은 어떤 특정, 특히나 많은 분들이 급등주 좋아하십니다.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어야 된다는 압박감을 느끼다 보니까 상당히 좀 그런 어떤 부분들이 많은데 시가총액, 그리고 재료, 뉴스, 그리고 정책 이런 부분들까지 참고하셔가지고 향후에 이와 같은 종목 선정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을 선정할 때는 시가총액부터 뭐 이슈, 재료들 굉장히 체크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다 분석해서 이렇게 선수 영입을 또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신라 SG 굉장히 잘 달렸던 선수였고요. 함께 살펴봤습니다. 한 40% 가까운 수익률 잘 내줬던 선수였고요. 계속해서 다음 선수도 한번 활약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필드 좀 열어볼 텐데요. 자, 이번에는요. 그 다음으로 엔지캠 생명과학도 만만치 않게 굉장히 잘 갔습니다. 26%가량의 수익률을 잘 내줬고요. 이 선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재료가 좀 좋았던 선수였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포인트에 잘 영입이 됐던 선수였던 걸로 판단이 되고 있는데 엔지캠 생명과학도 한번 정리를 좀 해볼까요?
자, 엔지캠 생명과학은 앵커님이 보실 때는 어떤 이유로 매수를 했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와우, 제가 굉장히 영입됐던 선수들이 많았잖아요.
네.
하나하나 이슈들이 지금 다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나인원 구단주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항상 많이 해주시는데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동종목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제로주였습니다. 전형적인 제로주였었고 실질적으로는 11만 원대, 그러니까 4월 초쯤에 이제 발생했고 그 앞서서 대량의 거래를 좀 일으켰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제 롯데에서 제약바이오 쪽의 어떤 진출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주면서 시간 외에서부터 강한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좀 보실 때 어떤 특정 풍문이라든지 재료 또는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이 근거가 없다거나 사실 무근이다 라는 어떤 특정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다라면은 사실 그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시장이 충분히 내포하고 있고 그것의 사실 유무와 상관없이 그 기대감만으로도 대량의 매수 자금이 들어오기도 하며 시세를 실질적으로 끌어올리면서 지속적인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좀 보셔야 된다라는 좀 말씀드리고 싶고, 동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한 관점에서 봤던 종목입니다. 이제 와서 밝히지만 기술적 분석은 단 하나도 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오로지 호가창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 더 나아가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어떤 모멘텀적인 측면을 고려하여 접근했던 케이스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형적인 급등주의 형태를 좀 보여주긴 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좀 점진적인 우상향을 좀 보여줬더라면 좀 더 큰 수익을 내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와 같은 어떤 패턴 또 이와 같은 어떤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향후에 종목 선정을 하심에 있어서 큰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고, 한 가지 제가 좀 우려스러운 점은 많은 분들이 시장에서 거래를 하실 때 어떠한 재료, 모멘텀 이런 부분들에서 지나치게 치밀하게 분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위 말해서 이제 소설을 쓴다라는 이제 표현도 많이 쓰긴 하는데 정해진 팩트 내에서 그리고 그 범위 내에서 상식적으로 통하는 범주 내에서의 어떤 모멘텀만 실제 주가에 반영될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시세를 분석하시고 그리고 앞으로의 투자를 준비하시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엔지캠 생명과학 선수는 전형적인 재료주, 급등주였다라고 또 한번 살펴봐 주셨는데요. 추가적으로 앞으로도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선수도 봅니다. 조금 더 선수들 얼른 살펴볼 텐데요. 자, 포인트 엔지니어링도 선수 굉장히 좋았습니다. 16% 이상의 수익률을 잘 내줬고요. 이 선수 같은 경우도 빠르게 잘 달려준 선수였습니다. 자, 포인트 엔지니어링의 포인트는 어떤 거였을까요?
좀 아쉬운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주도 섹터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좀 접근했던 케이스인데 실질적으로 중간 과정 중에 있어서 시장의 조정 하락이 상당히 좀 깊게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 시점을 놓고 본다면 4월 말일 마지막 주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점진적인 하락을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상당히 좀 피곤함을 느끼기도 했었고 내가 주식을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특히 주린이 분들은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런 과정 중에 있어서 그런 어떤 눌림이라든지 조정 또는 하락이 발생치 않았다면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포인트 엔지니어링의 현재 주가는 지금도 조금 더 높은 고가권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동종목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주도 섹터, 즉 반도체 또는 LED 조명과 관련된 시장 이슈에 따라서 향후의 주도 섹터로 순환매적인 어떤 측면에서 다시 한번 등극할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진입했던 케이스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전형적인 어떤 급등주 매매는 아닙니다. 소위 이제 급등주 매매라고 한다라면 뭐 상한가 따라잡기라든지 뭐 상가, 다음날 뭐 갭에서 판다, 뭐 이런 식의 어떤 매매가 될 수 있겠지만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순환매적인 측면에 있어서 다시 한번 반도체 섹터가 시장의 주도 섹터로서 등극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진입을 했던 케이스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이고, 그런 과정 중에 있어서 시장이 어떤 조정이라든지 하락이 좀 발생치 않았다라면 대려 어떤 신고가를 갱신해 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했지만, 좀 아쉽게도 차트를 통해서 잠시 좀 말씀드린다면 5월 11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그 당시의 흐름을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 초반서부터 강한 슈팅이 발생했습니다. 즉 많은 투자자분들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창을 보시면서 전일 대비했을 때 강한 상승을 좀 보여주는 종목들을 정말 따라잡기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후속 매수세로 인해서 주가가 다소 좀 비이성적으로 과열된 양상으로 강한 슈팅을 단시간 내에 좀 보여줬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 해당 시점에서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이 방송이 아닌 다른 부분들에 있어서는 실질적으로 투자에 있어서 매도가 나갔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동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해당 종목은 역시 마찬가지로 해당 시점에서 그러한 사유로 매도 시그널이 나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포인트 엔지니어링은 기대했던 것보다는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라고 얘기는 하시지만 그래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한 19%가량의, 16%가량의 수익률을 잘 챙겼던 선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다음 선수들도 얼른 좀 활약들이 정리를 빠르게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다시 한번 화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랩지노믹스도 눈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보다 조금 더 높은 19.64%, 한 20% 가까운 수익률을 냈었는데요. 뭐 코로나19 진단키트부터 시작해서 1분기 뭐 실적도 굉장히 좋았던 실적주였고요. 그리고 차트 흐름도 굉장히 좋았던 선수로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오늘도 지금 3%가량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자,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선수였고 또 지금 앞으로는 흐름을 좀 어떻게 보면 좋을지도 함께 여쭤볼까요?
네. 일단 랩지노믹스는 이제 앞서 앵커님께서 왜 상승을 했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앞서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경제방송을 많은 분들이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하게 관찰을 하시고 시청을 하십니다. 그러다 보면 그 종목이 그 종목이고 그 내용이 그 내용이고 또 이제는 여러분들이 보통의 투자자들보다 더 똑똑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랩지노믹스는 단 한 가지로 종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형적인 기술적 분석입니다. 그리고 전형적인 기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랩지노믹스를 제가 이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해당 시점 그리고 그 전후의 어떤 주가의 흐름을 면밀하게 분석을 하신다라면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가 도출되었고 그에 따른 매매 전략을 찾으시게 된다라면 감히 제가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적지 않은 수익을 꼭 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단지 종목만 보지 마시고 제가 여기서까지 이렇게 힌트를 드리는데 랩지노믹스는 전형적인 기술적 분석이고요. 전형적인 바닥권 내에서의 손침의 관점 또는 추가적인 사항은 잠시 후에 제가 무방해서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전형적인 기술적 분석이다. 그리고 그 핵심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내신다라면 돈 많이 버실 겁니다. 아마도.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잠시 뒤 무료 방송이 또 한 번 기대가 되는 순간인데요. 랩지노믹스에 대한 설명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필드에 있는 마지막 선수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계속해서 제가 얘기를 했던 아주 아주 잘 갔던 아주 IB 투자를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6월의 IPO 이슈에 대한 기대감으로 꺼내왔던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이 선수들보다는 좀 최근에 영입된 선수였는데요. 단기간에 수익률을 잘 내줬습니다. 16%의 수익을 가져가게 됐는데요. 자, 이제는 오늘 이제 시즌1의 마무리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면 좋을지 팁을 좀 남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주 IB 투자 어떻게 볼까요?
자, 일단 짧게 먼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를 하셔야 될 방향을 좀 제시해드린 종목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급등주를 쫓아다니시거나 말 그대로 당일 전일 대비 등락률 또는 전일 대비했을 때 거래량이 급증하였거나 또는 호가창 또는 현재가창의 어떤 대량 매수세가 붙는 종목군들 위주로 쫓아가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말 그대로 중요한 지지 가격대를 지켜주는 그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시는 것만으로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을 아주 정석적으로 좀 보여주는 어떤 그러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어찌 본다면 그 당시에 호가가 한두 개만 밀려도 야, 방송에서 나온 종목을 괜히 매수했나 또는 그걸 괜히 투자에 참고를 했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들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결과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다. 이 종목은 전형적인 기술적 분석과 그리고 앞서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6월 달부터 시작되는 어떤 정말 매머드급의 어떤 IPO 관련 이슈들 또 그와 관련된 이슈에 따라서 주가의 상승 또는 어떤 급등을 좀 기대하고 접근했던 케이스입니다. 다만 좀 아쉬웠던 부분은 아주아이비 투자 같은 경우는 8,100원대, 8,200원대를 돌파해내고자 하는 대량의 어떤 덩어리 물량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또 큰 자금이 장중에도 수십 번씩 들락날락거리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시장이 현재 박스권 내에 있기 때문에 시장을 이기는 종목은 없다라는 말을 정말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흐름이기도 하였습니다. 다음 주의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동종목은 단지 방송에서 뿐만이 아니라 다른 수단을 통해서도 실제 투자가 좀 이어가고 있는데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8,200원대를 강하게 돌파해주는 이슈가 좀 부각이 된다라면 다시 한번 좋은 결과가 좀 기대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현재 7,000원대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다음 주 사실상 어떤 식으로 매도해도 수익이실 겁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 내시길 바라겠고 또 좋은 수익으로 그 수익으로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도 여전히 수익권일 거고요. 이 8,200원대 돌파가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잘 기억해 놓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더 전략이 궁금하다. 그동안 어떻게 이런 수익을 냈을까 좀 더 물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노란톡 들어오셔서 함께 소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8주간의 여정 속에 이런 화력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짧다면 굉장히 단기간에 낸 수익들이기도 하고요. 길어봐야 두 달 안에 냈던 수익들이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노란톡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샵 0988번으로 나인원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비밀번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7777번 입력하셔서 함께 소통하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저희 베스트 선수들, 베스트 종목들을 함께 좀 활약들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더 많은 종목들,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야 될 것인가, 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챙겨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런 부분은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무료 방송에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서 짧게 무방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추가적으로 조금 더 전략들 어떤 것들이 공개가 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 준비되어 있을까요?
일단 무방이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함께 참여를 하시게 된다면 오로지 종목에만 혈안이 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일단 저는 여러분에게 좀 다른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종목을 선정할 수 있고 발굴할 수 있고 그리고 실제 진입과 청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떻게 판단을 내릴 수 있는지 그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러한 실력을 쌓는 과정 그리고 중요 사안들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고, 더 이상 누군가에게 의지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자기 힘으로 돈을 벌려고 그러니까 노력할 수 있는 방법론을 앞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철저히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